북단에서 일산, 인천공항.
맛있어 이거?
응.
나 아빠 나 뭐, 다 먹어봐도 돼?
어.
음, 음, 무슨 맛이지 이게?
과일 맛.
아, 맞다.
새콤달콤 과일 맛.
올라가고 싶어? 어, 추우니까 저거 켜줄게.
응.
<laughs> 으짜.
아, 가다가!
더워?
응.
이거 뭐 벗겨줄게.
이상한 냄새 나지 않아?
응? 고기 냄새지.
어, 근데 화장실이다.
응? 장갑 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와, 혼자서 이제 잘 끼네. <laughs> 이쪽 손가락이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아. 이쪽 엄지 손가락이 여기 들어가야지. 옳지. 옳지.
에이, 가시!
가시 아니고 나무.
그 저기랑 높이도?
아니, 가방?
네. 네?
여기 만지면 돼, 안 돼?
안 돼.
이건 왜 만지면 안 될까?
너무 뜨거워서.
맞아.
아이들 뜨거운 거 맞으면 좋다.
손, 그치, 돼요.
돼요.
응.
아빠, 아빠가 또 넣어줄래?
그래.
많이 넣어줘. 더 많이. 자, 아침바람 찬바람에 울고 가는 저기 저기 우리 선생 계신 쪽에 여기서 한장 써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바람.
부글부글 가위바위보.
어, 진짜 잘한다. 그거 누가 알려줬어?
할머니가.
아, 할머니가.
<laughs>
아연아, 이거 봐봐. 아빠가 보여줄게.
안 돼.
이게 아연이가 받은 선물?
응. 뭐라고? 내가 받은 선물이라고?
어.
음, 아빠가 어떻게 할 거야?
되게 이쁘게 불 붙여줄 테니까 아연이가 이제 그때부터 여기다 넣어봐.
응. 응. 응? 그동안 제가 이거 잡고 있을게요.
잠깐만. 어. 잠깐만.
와, 진짜 연기가 이쪽으로 나와?
어. 지금은 연기인데 이제 불이 이쁘게 나올 거야.
끝나나? 다시 해봐.
어? 이제 된 거 같은데?
너
이제 조금씩 올라올 거야. 아연이가 조금씩 넣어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연아, 좀 더 많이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우와, 이제 올라올 것 같아. 좀만 더 기다려보면은 이제 불이 요만큼 올라올 거야.
아빠.
신기하지?
이거 봐, 조금씩 올라온다.
우와!
유리는 절대 만지면 안 돼요, 알았지? 아연이 장갑 끼자. 자, 장갑 끼고 보자.
근데, 응.
엄지가 일로 들어와야 돼. 옳지.
내가 방금 그렇게 넣었거든?
아, 그래?
응.
와, 얘는 이제 손가락이 많네? 옛날에는 이거 되게 컸잖아.
응. 아빠가 저거 가져와.
어. 아, 저거는 이름이 펠렛이야, 펠렛.
네. 어, 아빠!
응?
우리 조금씩 조금씩 위로 올라가!
어허.
가득 차라, 가득 차라.
이거 봐. 아니, 이제 앉아봐. 이거 봐, 되게 이쁘다.
어, 집에 불이 나는 것 같아.
이게 있으니까 나 이제 밖에 추운 데서 불멍 안 해도 되고 텐트도 따뜻해지고 너무 좋다, 그치?
어, 그러게.
하나도 안 춥네. 어때?
응, 너무 예뻐. 아빠 이거 봐.
어때? 어떻게 예뻐?
아빠 이거 봐. 진짜 조금씩 올라가잖아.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불꽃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연기가 저기 굴뚝에서 나가는 거야.
구도?
어,
산타 할아버지처럼?
맞아. 이게 그렇게 재밌어?
응.
야, 되게 따뜻하다, 아연아, 이거. 유리라 그런가 봐, 열이 되게 따뜻하지?
진짜 따뜻해.
그치?
응.
이거 좋아?
네.
너무.
하중이 계속 우리 집, 하중이 계속 우리한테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 나 이거, 어, 이모 삼촌들이 이뻐해 주셔서.
응. 응. 아빠 회사 친구 아니야.
아니, 회사 친구 말고. 그, 그냥 감사합니다 해봐.
고맙습니다.
아니, 따뜻하게 자라고 이렇게 선물 받게 해주셨어.
와! 불 올라왔다!
어, 아연아, 잠깐만. 이거 유리에는 만지면 안 돼.
응.
햄버거 먹고 싶어? 볶음밥 먹고 싶어? 햄버거? 아빠가 해줄 테니까 진짜 먹을 거야?
네. 나 이거 그만 먹고 싶어.
아니, 나 아빠랑 같이 설거지 하러 갈래?
어.
설거지 할 줄 알아?
응.
가볼까?
비누로 여기 닦은 다음에 물로 씻으면 돼요.
그럼 아빠랑 한번 가볼까?
응. 저거 가지고 가자. 가보자.
수세미 챙겨서 갔다 오자. 가자.
가자.
키가 안 되는구나.
응.
그냥 아빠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내가 여기까지 제가 손이 닿아요.
아니, 아빠가 신기한 거 알려줄까?
아빠, 뭔데요?
음, 이게 퐁퐁 없어도.
응. 거품이나?
응?
거품이나?
어, 맞아.
아, 아빠 나 너무 해보고 싶다.
아니가 물로 잘 헹궈. 알겠지?
싫어.
오늘 집에 있었어?
싫어.
일로와, 아빠 안아줄게. 응?
아빠 저거 봐.
응? 불기둥?
왜 기둥이 위로 아빠 나 밖에 나가서 보고 싶다.
응?
나 밖에 나가서 보고 싶다.
근데 아연이 왜 목소리가 쉬었지?
네?
왜 목소리가 쉬었지?
뭐라고요?
왜 목소리가 이상하지?
뭐? 아빠.
응?
그런데 있잖아, 봐.
응.
밖에 나가서 저거 불 보고 싶어.
이제 입 닦을까? 양치는 항상 하고 자야 돼. 아.
아, 나 놀고 싶어.
아니, 지금 열한 시가 넘었는데?
놀고 싶어.
아마 아연이는 코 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도 놀고 싶은데.
근데 내일 아연이 일찍 일어나서 놀려면은 지금 꼭 자야지.
약속 한장 써주세요. 음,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앞머리가 잠깐만.
여기도.
봐봐. 머리가 신기하네. 토끼 같다. 매점이 안 열었는데 어떡해. 봐봐. 매점은 조금 있다가 엽니다. 텐트에 갔다가 오세요 라고 적혀있잖아. 어? 아, 나 매점 문 열었대. 좋아? 될 것 같고.
아연이 일로 와봐. 나한테 사탕 준다 그러는데 골라봐.
어, 아니, 한 개만 골라.
아, 두 개 골라도 돼? 어떤 걸 뭐 이걸 먹을 거야? 아니면 음, 그래.
<laughs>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우, 이뻐라.
감사합니다.
응, 그래.
약속.
약속.
응, 이렇게.
아빠, 이거 수박 아이스크림 맛이야.
응?
응.
완전 맛있겠는데?
응.
음! 냄새 좋지?
네, 냄새 좋아요. 제가 생각했던 냄새 맞아요.
어때?
맛있어.
무슨 맛이야?
똥맛. 인자 맛이야.
엄청 맛있다는 거구나? 아, 나 이제 가야 돼. 어?
나 여기 더 해보고 싶어.
아빠랑 또 올 거야. 아빠랑 금방 또 오자. 엄마가 기다리잖아. 이제 갈까? 엄마 보러 갈까?